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에 제사장의 축복의 기도가 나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선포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이 어지럽고 악한 말, 저주의 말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제사장의 축복기도와 같은 축복의 말을 우리 이웃들에게 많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279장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신 것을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원하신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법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선한 마음을 붙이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원하신 때에 날 부르소서. 막막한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원하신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더운 여름날 오직 주님 바라보며 주님께 예배할 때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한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기후 위기의 시대를 맞이하여 폭염과 폭우가 교차되면서 많은 생명들이 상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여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또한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유럽의 지도자들이 서로 싸우지 않게 하시고 힘을 합쳐서 이 지구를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연약한 이들, 가난한 이들이 이 여름을 넘기기가 참 어렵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여름을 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너희는 거룩하라 이 주제 가운데에서 잘 말하는 거룩한 입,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930년대 후반 대공황이 한참 진행되고 있을 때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성탄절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해에는 모금이 잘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쁜 성탄절이 왔음에도 고아원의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신실한 여자 원장님이 고아들을 위해서 모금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 어려운 시절이어서 그런지 모금이 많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다 보니 한 술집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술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조금만 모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중에 한 사람이 기분 나쁘게 술맛 떨어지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면서 자기가 마시던 맥주를 그 여자 원장님 얼굴에다가 확 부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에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고 긴장을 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맥주를 부은 그 사람도 놀랬습니다. 그때 그 원장님께서 손수건을 꺼내서 자기의 얼굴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말을 했습니다. 이 맥주는 저에게 주시는 선물로 알고 잘 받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는 무엇을 선물로 주시겠습니까? 하고 차분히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자 갑자기 그 술집의 분위기가 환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모자를 꺼내서 모금을 했습니다. 적지 않은 돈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맥주를 원장님에게 부었던 그 사람은 슬며시 빠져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리에는 적지 않은 돈이 들어있는 지갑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원장님은 참으로 인격이 깊은 분이시요 또한 거룩하게 말을 잘하는 분이었습니다. 이 시간 잘 말하는 거룩한 입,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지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은 주전 1015년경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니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도망 다니면서도 그곳에 있던 나발이라고 하는 상당히 많은 양을 치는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의 양들과 또한 종들을 여러 강도들로부터 혹은 여러 들짐승들로부터 보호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양털을 깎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때에는 큰 수입이 생깁니다. 잔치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집에 사람을 보내서 자기들에게도 먹을 것을 나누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발이 아주 악한 말을 했습니다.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도대체 누구냐? 다윗을 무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주겠느냐라고 하면서 냉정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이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집안을 다 멸족시켜 버리겠다고 하면서 달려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 집 주인 여자 아비가일이 많은 선물을 가지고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윗 앞에 엎드려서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그 말이 참으로 선하고 지혜롭고 아름다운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녀의 말을 듣고서 가던 길을 멈추게 됩니다. 이 집안에 평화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생명이 목숨을 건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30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 대해서 곧 다윗에 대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미 왕으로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선한 손길을 내 주에게, 당신 다윗에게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그때가 되면은 내 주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위대한 왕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다윗을 축복하는 말이요 높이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31절 말씀, 내 주께서 무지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만약 당신이 와서 우리 가족을 다 죽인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때 무지한 자도 많이 죽을 것입니다. 나중에 당신이 왕이 되셨을 때 무지한 자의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듣지 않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는 말을 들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위대한 인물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시도록 하시지 자기 자신이 직접 나서서 원수를 갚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살려주소서. 그래서 이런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게 하소서라고 간곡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을 후대하실 것입니다. 왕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건대 그때에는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내 주의 여종을 박대하지 마시고 받아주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말을 듣고서 허락을 합니다. 우리 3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많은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떡 200덩이, 포도주와 가죽 부대, 양 5마리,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200뭉치 등을 가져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선물을 받았다는 의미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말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지혜롭고 거룩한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평안히 올라가라 하고 말했습니다. 나발의 집은, 아비가일의 집은 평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한다. 이 아비가일이 한 말, 그 말은 참으로 설득력 있는 말이었고 능력이 있는 말이었고 감동을 주는 말이었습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죄 없는 사람을 죽이지 않도록 하는 지혜롭고 귀한 거룩한 말이었습니다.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내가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네가 나에게 부탁한 것을 내가 기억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비가일은 이처럼 거룩한 입으로 잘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집안을 구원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훗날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곧 이스라엘의 왕비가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아비가일처럼 거룩한 입, 잘 말하는 아름다운 입술을 간직하시고 그 입술의 말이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새롭게 변화시키는 귀한 역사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말이 인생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나발의 말과 아비가일의 말이 나옵니다. 나발의 말은 악한 말이었습니다. 하마터면 자기 집안을 완전히 멸문시킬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의 말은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렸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집안을 구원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처럼 말은 우리 인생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에도 양옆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말 역시 그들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한 행악자는 주님께 비방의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가 만일 그리스도라면 너 자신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비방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쪽에 있는 강도는 오히려 그 강도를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행하신 것은 다 옳은 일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결과 한 사람은 영원한 멸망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말을 한 그 강도는 그의 말이 우리에게 지금까지 전해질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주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유고의 작은 마을에서 신부의 미사를 돕던 어린 소년이 그만 실수를 해가지고 포도주병을 떨어뜨려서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서 사제가 버럭 화를 내면서 다시는 제단에 나타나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소년은 다시는 제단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그는 공산당의 지도자가 됩니다. 유고슬라비아의 티토 대통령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교회를 박해하는 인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마을에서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그 신부님께서 어린 소년을 격려를 했습니다. 괜찮아. 다음부터 조심하도록 해라. 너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조심하면 좋은 신부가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격려하는 말을 해 주었습니다. 이 소년은 후에 훌륭한 신부가 되었습니다. 폴던 쉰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유명한 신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이웃들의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한 말, 귀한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심으로써 우리 인생길을 바르고 거룩하게 아름답고 복된 삶으로 이끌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항상 축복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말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임하게 됩니다. 이 세상이 아름답고 거룩해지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 보면 앞에서 우리가 암송했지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제사장들이 매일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험한 길을 가면서 이 축복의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잘 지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7가지 축복의 언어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7가지 축복의 언어를 늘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감사의 언어가 축복의 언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에 먼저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러자 크고 놀라운 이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감사가 놀라운 이적을 일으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늘 축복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혈루병으로 12해 동안이나 고생하던 여인, 두려워 떠는 여인에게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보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늘 칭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백부장이 주님 앞에 나와 자기의 종을 위해서 구할 때에 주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그를 칭찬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용서의 거룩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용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랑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마지막 다락방 강화의 말씀을 하실 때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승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보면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믿음을 고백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 아버지께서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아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감사, 축복, 칭찬, 용서, 사랑, 승리, 고백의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요 거룩한 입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이 말씀이 이 세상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매일의 삶 가운데서 축복의 말씀을 우리 이웃들에게 전해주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잘 말하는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이끌어가는 복된 말하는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입술을 온전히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거룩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이웃들의 생명을 구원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